이번 주 경주 APEC SMR 탐방. 오늘은 K-SMR의 심장부를 설계하는 진짜 두뇌, 바로 한전기술을 파헤칩니다. 미래 에너지 지도를 그리는 이들의 정체는 과연 무엇일까요? 한전기술은 원자력, 화력, 수력 발전소의 설계를 전문으로 하는 독보적인 엔지니어링 기업입니다. 대한민국의 전력 인프라를 구축하고 유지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될 핵심 역량을 갖추고 있죠. 특히 수십 년간 쌓아온 원자력 발전소 설계 분야의 독보적인 기술력은 전 세계적으로도 인정받고 있습니다. K-SMR이 단순한 기술이 아닌 하나의 완벽한 시스템으로 탄생하기 위해선 한전기술의 정교한 설계 노하우가 필수 불가결합니다. 자, 그렇다면 경주 APEC과 한전기술은 어떤 뜨거운 연결고리를 가질까요? 경주시가 SMR 국가산업단지 조성과 SMR 제작지원센터 유치에 적극적인 만큼 APEC은 대한민국 SMR 기술력을 전 세계에 알리는 최고의 쇼케이스가 될 것입니다. 한전기술은 SMR의 설계 두뇌로서 이번 APEC를 통해 한국형 SMR의 안전성과 효율성을 입증하며 글로벌 무대에서 설계 역량을 크게 부각시킬 전망입니다. 이는 곧 해외 SMR 프로젝트 참여와 글로벌 엔지니어링 시장 확대로 이어져 미래 에너지 설계 강국 대한민국의 위상을 더욱 공고히 할 것입니다. K-SMR의 미래를 설계하는 마스터피스, 한전기술. 이들의 혁신적인 설계 기술력에 투자자들의 시선이 집중될 수밖에 없습니다.